오늘의 말씀 창세기 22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이런 일이 있은 지 얼마 뒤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해 보시려고 그를 부르셨다. 아브라함아 하고 부르시니 아브라함은 예, 여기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너의 아들 내가 사랑하는 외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거라. 내가 너에게 일러주는 산에서 그를 번제물로 바쳐라. 아브라함이 다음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나귀의 등에 안장을 얹었다. 그는 두 종과 아들 이삭에게도 길을 떠날 준비를 시켰다. 번제에 쓸 장작을 다 쪼개어 가지고서 그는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하신 그곳으로 길을 떠났다. 사흘 만에 아브라함은 고개를 들어서 멀리 그곳을 바라볼 수 있었다. 그는 자기 종들에게 말하였다. 내가 이 아이와 저리로 가서 예배를 드리고 너희에게로 함께 돌아올 터이니 그동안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에서 기다리고 있거라. 아브라함은 번제에 쓸 장작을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신은 불과 칼을 챙긴 다음에 두 사람은 함께 걸었다. 이삭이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다. 그가 아버지 하고 부르자 아브라함이 얘야 왜 그러느냐 하고 대답하였다. 이삭이 물었다. 불과 장작은 여기에 있습니다마는 번제에 바칠 어린 양은 어디에 있습니까? 아브라함이 대답하였다. 얘야, 번제로 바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손수 마련하여 주실 것이다. 두 사람이 함께 걸었다. 그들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곳에 이르러서 아브라함은 거기에 제단을 쌓고 제단 위에 장작을 벌려놓았다. 그런 다음에 제 자식 이삭을 묶어서 제단 장작 위에 올려놓았다. 그는 손에 칼을 들고서 아들을 잡으려고 하였다. 그때 주님의 천사가 하늘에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고 그를 불렀다. 아브라함이 대답하였다. 예, 여기 있습니다. 천사가 말하였다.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말아라. 그 아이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아라. 내가 너의 아들, 너의 외아들까지도 나에게 아끼지 아니하니 내가 하나님 두려워하는 줄을 내가 이제 알았다. 아브라함이 고개를 들고 살펴보니 수풀 속에 숫양 한 마리가 있는데 그 뿔이 수풀에 걸려 있었다. 가서 그 숫양을 잡아다가 아들 대신에 그것으로 번제를 드렸다. 이런 일이 있었으므로 아브라함이 그곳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고 하였다. 오늘날까지도 사람들은 주님의 산에서 준비될 것이다 라는 말을 한다.
보통 시험을 치르는 이들은 자기가 치르는 시험을 통해서 요구하는 기준을 통과할 수 있는 실력과 자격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만점이 없는 시험도 존재합니다. 누구도 최고의 정점에 도달하진 못하지만 그동안 노력하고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한 시험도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그 시험을 통해서 무엇인가를 깨닫도록 하기 위한 그런 시험도 존재합니다. 사실 아브라함은 그동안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을 뿐 시험을 당하진 않았습니다. 그의 여정 가운데 어려움을 겪은 대목들은 하나님의 시험이 아닌 아브라함이 인간적인 판단으로 어떤 행동을 했을 때입니다. 그러나 이 과정 속에서 조금씩 성숙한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는 이제 시험하십니다. 그것은 백세에 주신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는 명령으로 주어집니다. 성경에는 기록되지 않았으나 아브라함의 가슴 속에는 온갖 생각과 고뇌가 가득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담백하게 그가 순종하여 아들 이삭을 제단 위에 올려 제물로 드리려고 하는 순간까지를 기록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멈추시고 그의 순종을 기뻐하시며 당신이 준비하신 숫양으로 번제를 드리게 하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은 그동안 아브라함이 얼마나 성장하였는지를 시험하셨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양이 어디 있는지를 묻는 이삭에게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라고 말하면서 주의 계획하심을 믿고 따르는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사건을 통해서 당신이 모든 인류를 위해 독생자를 보내사 화목제물로 삼으실 것을 예표하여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여호와 이레는 아브라함이 번제로 드린 어린 양을 준비하신 하나님이심과 동시에 온 인류를 위해 당신의 아들을 어린 양으로 준비하신 하나님의 이름이기도 합니다. 이해할 수 없는 헌신을 요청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어떤 태도를 보여왔나요? 이것은 우리의 능력을 시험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성장과 노력을 시험하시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우리 스스로가 믿음의 성장을 확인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이해할 수 없는 헌신을 요청하신 하나님은 그보다 더 크고 이해할 수 없는 사랑과 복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시험의 순간은 답답하고 힘들지만 주님은 이 과정을 통해 우리가 기대할 수 없는 큰 복과 당신의 크신 사랑과 계획을 알려주십니다. 이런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